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정부는 이번 상황을 두고 삼 차 유행이 본격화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엄중한 상황이라는 판단 아래 수도권에는 다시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를 내렸습니다.
취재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세진 기자, 이십사일 영 시부터 다음 달 칠 일까지 수도권 전 지역에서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가 시행됩니다. 일 점 오 단계 조치가 시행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정부가 이렇게 강력한 조치를 좀 서둘러 내린 이유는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정부는 이번 상황의 심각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어, 수도권의 경우 지난 이십 일부터 매일 신규 확진자 수가 이백 명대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십일월 셋째 주 수도권 일평균 환자 수는 전주에 비해 두 배 이상 뛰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종합했을 때 기존에 마련한 격상 기준보다 앞서서 빠른 대처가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고요. 무엇보다 정부는 이번 유행이 지난 유행보다 더 위험하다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어.
그 이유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앞서 두 번의 유행은 유행 확산의 중심 집단이 있었기에 이들을 선제적으로 검사하고 격리하는 차단 조치가 유효했습니다. 이에 반해 이번 유행은 생활 속의 다양한 감염 경로가 주된 원인이며 선제 조치를 할 중심 집단이 없고 일상 속의 유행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겨울이라는 계절적 특성 때문에 바이러스의 활동력은 강해지고 밀폐된 실내 활동이 증가하여
네, 이런 상황에서 다음 달 수능을 앞두고 있다는 점도 이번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배경인데요. 이번 단계 격상은, 어, 다음 달에 예정돼 있는 수능 전까지 감염 확산을 최대한 억제하는 게 가장 큰 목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거리두기 조치가 상향됨에 따라 곳곳에서는 보다 강화된 방역수칙을 준수해야 할 텐데요. 다음으로 다중이용시설에서 달라지는 점부터 짚어주시죠.
네, 우선, 어, 클럽이나 헌팅포차 같은 유흥시설은 아예 집합 금지 조치가 내려집니다.
예.
나머지 시설들 가운데에서도 이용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노래 연습장이나 실내 체육시설은 밤 아홉 시 이후 운영이 중단됩니다. 어, 음식점은 밤 아홉 시 이후에는 포장과 배달만 가능합니다. 카페 안에서는 아예 음식이나 음료를 먹을 수 없습니다. 포장과 배달만 가능한데요. 프랜차이즈형 음료 전문점뿐만 아니라 음료를 판매하는 모든 카페가 대상입니다.
아무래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좀 많은 부분이 달라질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을 해야 하는 곳이 늘어납니다. 실내 공간에서는 어떤 곳에서라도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고 집회장이나 시위장, 그리고 경기장 같은 일부 실외 공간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결혼식장이나 장례식장은 백 명 미만으로 인원이 제한됩니다. 사우나, 찜질방, 그리고 오락실, 피씨방, 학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실내 다중이용시설에서는 대부분 음식 섭취를 할 수가 없습니다. 버스와 기차에서도 음식 섭취는 안 됩니다.
종교활동에서 각종 소모임을 하거나 식사를 하는 행위도 금지가 됩니다.
예.
스포츠 경기는 관중 십 퍼센트 아래로 제한이 되고 학교 등교는 삼분의 일 등교가 원칙입니다. 공공기관을 비롯한 일반 회사에서도 재택근무가 권고됩니다.
네, 상황이 심각한 만큼 이 수도권 지자체들의 방역 시스템도 한층 더 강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인천시는 이십삼 일부터 다음 달 육 일까지 식품 접객업소와 학원을 대상으로 특별 방역 점검을 실시합니다. 수능을 앞두고 수험생들의 안전이 우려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교육청과 군구와 함께 학원, 교습소, 그리고 스터디 카페 같은 곳들을 집중적으로, 어, 방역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상황을 점검할 예정이고요. 경기도는 현재 생활치료센터 두 곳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번 재확산에 따라 한 곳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다음 달 십팔 일까지는 노인 요양시설, 주 야간 보호시설, 그리고 장례식장 같은 상대적으로 감염에 취약한 곳들을 대상으로 마스크 착용 같은 방역 수칙 이행 여부를, 어, 점검을 합니다. 이 밖에 각 지자체에서는 집단 감염이 빈번하게 나타나는 그 시설들에 대해서는 꼭 이 단계 조치와 맞지 않더라도 자체적으로 강화된 방역 수칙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거리두기 단계가 격상되면 아무래도 경제가 좀 위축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특히 정부가 소비 확대를 위해 지급하던 할인 쿠폰들도 당분간은 중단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 정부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숙박 여행 상품 예약 시 일부를 할인해주는 할인 쿠폰 정책을 펼쳐왔는데요. 이번에 거리두기 단계를 상향하면서 숙박 여행 할인 쿠폰 발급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동시에 기업과 함께 지원을 하고 있었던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도 중단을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은 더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특히 연말 대목을 앞두고 있던 자영업자들의 경우에는 매-, 영업 중단 같은 직접적인 조치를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출 감소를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수개월째 영업 제한을 받아온 업주들의 경우에는 매출 감소를 넘어서 실제로 폐업을 하거나 폐업 위기에 놓인 상황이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반대로 이번 격상이 늦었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감염 확산세를 잡으려면 더 높은 단계를, 어, 시행해야 한다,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어, 다만 정부는 기준에 따라 단계를 격상한다라는 입장이고요. 서민 경제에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지점에 대해서는, 어, 시민들에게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유행을 막기 위해서 수도권 주민들에겐 더 특별한 당부를 남기기도 했는데요. 모든 모임과 약속을 취소하고 가급적 외출을 삼가달라는 말과 함께 다중이용시설, 특히 밀폐된 시설이나 마스크 착용이 어려운 곳은 반드시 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네, 수능을 앞둔 상황에서 거리두기 단계가 격상됨에 따라 관련 내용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세진 기자였습니다.